이십 번 문제. 그러니까 우리가 고등상에서, 고등학에서 했던, 그러니까 고일 수학에서는 요거까지 했었죠? 요거까지.
네.
여기서 여기로 가는 거. 그래서 요거 하나, 그리고 뭐였어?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이렇게 세 개.
계단. 안 돼요.
그리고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이렇게 세 개. 총 여섯 개다. 막 이렇게 썼잖아. 그럼 이렇게 세려고 보니까 어때?
네. 너무 많아요.
어지러 어지러워. 까지.
이십일?
그래서 이제 또 어, 어, 구조적 동질성.
구. 그러면 아. 둘 다 전지있어.
구조적 동질성. 여러분 별거 아니에요. 여기서 여기로 가는데 최단 거리로 가기 위해서는 단 한순간이라도 아래로 내려오거나 왼쪽으로 가면 돼, 안 돼?
안 돼요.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뒤로 돌아서 이렇게 갈 수도 있잖아.
안 돼.
이건 최단 거리가 아니라고.
음.
음.
맞지?
아, 알았다.
단 한순간이라도 뒤로 가면 안 돼.
네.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가도 되지? 근데 최단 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문제 뭐라고 돼 있어? 최단 거리라고 나와 있니?
네.
위나 오른쪽으로.
네.
위나 오른쪽으로만 가야 되고 위로 몇 번, 오른쪽으로 몇 번?
위로 세 번, 오른쪽으로 네 번.
그치? 위로 세 번, 오른쪽으로 네 번만 가면 된다고. 오른쪽으로 네 번, 위로 세 번 가면 된다고.
아,
음.
아.
그럼 전체가
삼 팩 나누기 삼 팩. 백 곱하기 삼 팩.
이거를 배열하는 방법의 수가
아,
결국은 최단거리로 가는 방법의
칠 팩.
칠 팩 나누기 사.
수다 라고 구조적으로 동질성이 있음을 느껴야 돼. 너를 배열하는 방법의 수가 최단거리의 경우의 수랑 똑같음을 너희가 느껴야 된다고.
아.
봐봐.
삼십오.
너는 뭐냐면 지금 이렇게 쓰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쭉 가서 쭉 내려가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요걸 뜻하는 거야. 근데 얘를 내가 배열을 해보자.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배열을 해보자. 그럼 어떻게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음.
음.
너를 배열하는 방법의 수가 결국은 최단거리로 가는 방법의 수와 동일하다. 동의가 됩니까? 동의가 돼요? 한번 연습해볼까? 요로롱.
여기서 여기로 가는 거 여섯 가지인 거 우리 알고 있어.
네.
어떻게 하면 돼?
두 번, 오른쪽으로 두 번, 위쪽으로 두 번.
오른쪽으로 두 번, 위로 두 번.
그러니까
사 팩을 이
사 팩을
사 팩, 이 팩 곱하기 이 팩으로.
팩,
이 팩, 이 팩으로 나누면 돼. 몇이면?
사십이
사십이.
몇이야?
요.
어, 똑같네.
왜 이 팩 이 팩으로 나눠요?
오른쪽으로 두 번, 위로 두 번.
아, 아,
음, 그렇구나. 선생님 왜 안 알려줬대요? <laughs> 알려주면 혼란만 오니까.
어, 오른쪽으로 두 번, 위로 한 번.
오, 위로 한 번.
어떻게 되지?
삼 팩.
아니, 보세요.
삼 팩을 이 팩으로 나눠.
이 팩,
응,
이 팩으로 나눠요.
이 팩 일 팩분의 삼 팩.
이 팩, 이 팩, 일 팩으로 생각을 해도 되지?
네.
그러면 삼십이. 몇이야?
삼.
세 가지. 우리, 우리는 어떻게 했어? 그냥 이렇게 했다고.
음,
이렇게 했다고.
이게 쉬운데.
아니 쉽지. 근데 이건 안 되잖아.
저쪽에 한번 해봐봐.
<laughs> 나도 쉬운 거. 그러니까 내가 삼 팩을 이 팩, 일 팩으로 나눴을, 나눈다라고 하면 너희들 감정 이게 그때 가, 반응이 안 좋았을 거 아니야. 여길로, 여길로 오니까 반응이 좀 있지.
음.
시험 문제 이거 안 나와요 라고 했을 거 아니야. 실제로 안 나오기도 했고. 응?
네.
톡톡 내용이니까.
삼십오.
다음 페이지.
어이구.
괄호 일 번은 그냥 계산식만 맞추면 되는 거고. 괄호 일 번 답은 어떻게 되지? 계산식으로. 몇이면? 괄호 일 번.
오십사.
오십, 어?
에? 아닌데, 아야, 아야.
괄호 일 번. 괄호 일 번.
구십사?
어? 어, 괄호 일 번은 구십사.
구십사.
어. 괄호 이 번은 어떻게 해야 될까? 괄호 이 번 서연이 답 몇이지?
이십팔.
네? 십사 아니면 사십인데.
약간
그 그걸 더하냐 곱하냐에 대한 이야기인데.
예.
그 얘기는, 그 얘기는, 그 얘기는 요걸로 가면 되잖아.
곱해야잖아요.
아! 곱해야 돼요. 왜냐면 이거일 때 이거일 수도 있고 이거일 때 이거일 수도 있으니까 정답은 사십까지.
요거는 했잖아 우리가. 이거는 했단 말이야.
정답.
어? 이거 안 했냐 이거? 이거를 좀 줄일까? 어떻게 할까? 아니, 요, 이, 이 정도는 해야지.
저 알았어요.
우리가 이거는 했다고 이거, 그지? 이거 어떻게 했어? 하나, 둘, 세 가지 길에 대해서
삼 곱하기
여기서 여기로 가는 방법에서 몇 가지야? 여섯 가지잖아. 그지? 요 길, 뭐야? 요 길, 요 길,
열여덟.
요 길, 요 길, 요 길. 이렇게 해서 삼 곱하기 육 해가지고 열여덟 가지 돼. 저건 연습했단 말이야.
음, 삼.
맞지? 응, 저건 연습했다고. 그럼 괄호 이 번까지는 우리가 어떻게든 해결이 돼야 되는데, 봐. 여기서 여기로 갈 거야? 그럼 여기로 가는 방법에서 몇 가지? 왜?
네?
아니.
오 오 씨 이.
열 가지, 열 가지.
아, 여기로 가는 방법이.
아, 거기까지요?
아,
한 가지,
일 씨 일.
한 가지.
한 가지.
여기까지 가는 방법에서 몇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그럼 여기로 가는 방법에서 몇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여기서 이렇게 오거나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오거나 두 가지.
아, 이거 했었는데.
맞지?
네.
다시 여기로 가는 방법에서 몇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여기까지 가는 방법에서 몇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여기까지 가는 방법에서 몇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아, 세 가지.
세 가지.
여기서 이렇게 오거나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올 수 있다고.
아.
두 가지.
아니, 근데
근데
여기서 여, 여기까지 오는 방법이 한 가지고 여기까지 가는 방법이 두 가지니까.
더해서 세 가지.
여기까지 오는 방법의 수는 세 가지. 동의돼?
네.
다시 여기로 가는 방법에서 몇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여기까지 가는 방법의 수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지.
네.
여기까지 가는 방법의 수는?
네 가지.
여기서 이렇게 오거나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잖아.
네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여기까지 가는 방법의 수는?
아.
아래에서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올 수 있잖아.
여섯 가지.
여섯 가지. 그래서 여기까지 가는 방법의 수는?
열 가지.
열 가지인데 얘는 오 씨 이랑 똑같죠?
네.
맞죠? 아니 오 팩을 삼 팩, 이 팩으로 나누는 거랑 똑같죠?
네.
동의됩니까? 음. 보통 이렇게 이 정도 두 가지 방식으로 풀거든? 이 정도 두 가지 방식으로 푸는 것 같아. 저거 아니면 요거. 이거 두 개는 똑같은 거니까. 위에 거 아니면 아래 거. 뭐가 더 나은 것 같아?
아래 거.
솔루션 일 번.
다 세본다.
다 세는 방식이 방금 전에 했던 거지.
네.
세자? 어차피 다 여기 일이야. 맞지?
네.
여기까지 가는, 가는 방법에서 몇 가지?
이.
두 가지. 여기까지 가는 방법에서 몇 가지?
삼. 아, 이.
세 가지죠?
삼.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가니까.
아. 네.
여기까지 가는 방법에서 몇 가지?
사.
네 가지. 여기까지 가는 방법에서 몇 가지?
삼.
삼.
세 가지.
삼.
여기까지 가는 방법에서 몇 가지?
여섯 가지.
여섯 가지. 여기까지 가는 방법에서 몇 가지?
열 가지.
열 가지. 여, 여기까지 가는 방법에서 몇 가지일까?
한 가지.
한 가지겠죠?
네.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 올 수밖에 없잖아.
네.
그지?
네.
이렇게는 못 간다니까.
내려가지 약간.
그지? 이거밖에 없다고. 그래서 한 가지죠? 여기까지 가는 방법에서 몇 가지?
한 가지. 두 가지.
두 가지죠. 이렇게 오거나 이렇게 오거나.
네.
여기까지 가는 방법에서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이렇게 올 수 있거나 이렇게 올 수 있잖아. 몇 가지?
아, 일곱 가지.
일곱 가지라고. 맞아요? 여기까지 가는 방법에서 몇 가지?
아홉 가지.
아홉 가지. 여기까지 가는 방법에서 몇 가지?
열일곱 가지.
열일곱 가지. 여기까지 가는 방법에서 몇 가지?
스물
스물여섯 가지.
열일곱 가지.
열일곱.
네.
응. 여기는 스물여섯 가지. 답은 이십육.
음,
이게
저렇게도 깔끔하네.
이건 이게 나아.
솔루션 이.
그러니까 뭐가 낫다 다르 아니다 그런 거 하면 안 돼.
둘 다 해야 된다.
진짜 안 돼.
그냥 나 저거 육, 육이라 써있는 쪽 저거를 잡아가지고 저걸 기준으로 한 다음에 하면은 열여덟 개에다가 여덟 개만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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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안, 지나는 거 빼면 돼.
여기 지나는 경우, 여기 A라고 했을 때 A 지나는 경우.
아,
음.
전체 경우에서 몇 가지지?
어, 사 시, 아, 칠 시 삼.
그래서 전체 경우에서는 칠 씨 삼이죠.
네.
빼기 A를 지나는 경우는 A를 반드시 지나려면은 여기서 여기를 지나서 이렇게 가야 돼. 맞지? A를 지나기 위해서 저길밖에 없다고.
네. 육, 십이,
음.
삼,
삼 씨 일 곱하기 삼 씨 일. 맞지?
구.
칠 씨 삼, 삼십오인가?
네, 삼십오.
삼십오 빼기
삼, 삼십이에요. 구.
오른쪽 오른쪽 위쪽
음,
삼십이. 삼 팩을 이 팩으로 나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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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어, 삼십일. 결과 똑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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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육.
음,
솔루션 쓰리
음.
음.
네.
세 번째 거? 진짜 다 세기?
까지 다 해야 돼. 아니?
다 세기 했잖아.
케이스 분류.
아징이가 말한 거.
어, 내가 말한 거.
어.
뭐라고 하냐면 적당히 거점을 잡아서 케이스 분류한다.
그래, 내가 말한 거 저거야.
저기,
저 육이라 써있는 데를 거점으로
음.
가운데.
잡아서
여기 어디야?
맨 가운데.
저 가운데 육이요.
근데 그 거점이 어떻게 잡혀야 되냐면 지금 여기가 장애물이잖아. 장애물을 기준으로 크로스 시켜야 돼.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여기가 거점이야.
오.
어?
응? 세 개나.
저 아래는 왜요?
응?
저 아래는 왜 거점이에요?
봐봐. 여기까지 갈 건데
네.
여기를 지나서 가는 거랑 여기를 지나서 가는 거는 동시에 발생하지 않아.
음,
괜찮아. 여기서 여기를 지나는 순간 여기는 갈 수가 없어.
네.
여기를 가는 순간 여기 가려면은 뒤로 돌아가야 되잖아.
아, 네.
여기 지나는 순간 여기를 지날 수 없어.
음,
근데 여기 지나는 순간 여기 지날 수도 없다. 왜냐면 여기 갔으면은 여기 지나려면 내려와야 되잖아.
네.
그지? 마찬가지 방식으로 여기를 지나는 순간 여긴 지날 수 없어.
세 개 했을 때, 아래는,
되게 중요한 생각이야. 여기 지나는 순간 여기 지날 수 없는 이유는 뭐냐면 여기까지 갔다는 얘기는 위로 세 칸 올라갔다는 얘기야.
아래로 내려오니까.
근데 여기로 가려면 아래로 한 칸 내려와야지만 갈 수 있잖아.
네.
아,
여기 지나는 순간 여기 지날 수 없어. 마찬가지로 여기 지나는 순간 여기도 지날 수 없어.
음.
여기 지나는 순간 여기 지날 수 있지.
네.
그러니까 얘랑 얘를 구분 짓는 건 의미가 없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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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해설지에 가장 많이 나와 있는 풀이가 이거야.
제일 어려운데?
네. 굳이 느낌.
장애물을 대각, 대각선
그렇지만 이렇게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이게 진짜 중요하다고.
어, 어려워.
P, Q, R 케이스 분류.
큐 알.
A, P, B 첫 번째 케이스, 두 번째 케이스 A, Q, B 세 번째 케이스 A, R, B.
사 더하기 십팔 더하기
A, P, B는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 사 씨 일 곱하기 여기서 가는 거 삼 씨 삼인가?
네 가지.
음.
삼 씨 삼, 사.
네.
맞지? 여기요. A에서 Q로 가는 거 사 씨 이 곱하기 여기서 여기로 가는 거 삼 씨 일
열여덟.
열여덟. 여기 A에서 R로 가는 거 삼 씨 삼 곱하기 R에서 B로 가는 거 사 씨 일
사. 일.
일.
사.
사. 더하니까 어때?
더하면 이십육.
이십육 나오네.
이십육.
음.
아니.
다 알아야 돼. 다 알아야 돼.
음.
네.